지금 당장 여러분의 자산 목록에서 이 기업들을 지우지 않으면 여러분은 매일 피 같은 돈을 허공에 뿌리고 있는 겁니다. 한 시간에 무려 백억 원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쓸어담던 유통의 황금 거위가 지금 소리 소문 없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한 축이었던 홈쇼핑이 말 그대로 처참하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매출은 여전히 수조 원대를 기록하는데 정작 번 돈의 칠십삼 퍼센트를 앉은 자리에서 뜯기고 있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이건 단순한 실적 부진이 아닙니다. 거대 공룡의 심장을 단칼에 관통한 보이지 않는 살인마의 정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첫걸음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급변하는 돈의 흐름에서 영원히 낙오될지도 모릅니다. 잘 들으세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홈쇼핑 스튜디오는 이십사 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현금 인출기였습니다. 쇼호스트가 매진 임박을 외치면 콜센터 전화기가 폭발할 듯이 울려댔고 물류센터는 물량을 감당하지 못해 비명을 질렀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화려했던 스튜디오를 가보십시오. 조명은 꺼졌고 적막만 흐르고 있습니다. 한때 한 시간에 백억 원을 기록하던 그 신화가 이제는 영원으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거대한 제국을 단숨에 무너뜨린 걸까요? 경기 침체, 소비 위축? 아니요, 그건 핑계일 뿐입니다. 진짜 무서운 건 지금부터 말씀드릴 홈쇼핑의 숨통을 조이고 있는 결정적인 세 가지 독화살입니다. 자, 이제부터 그 누구도 대놓고 말하지 못했던 홈쇼핑의 치명적인 속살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홈쇼핑에서 백 원어치 물건을 살 때 그 기업이 얼마를 가져가는지 아십니까? 놀라지 마세요. 방송을 내보내는 대가로 내는 송출 수수료가 무려 칠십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다시 말해 백 원을 벌면 칠십삼 원을 통신사와 방송사에 그냥 상납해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남은 이십칠 원으로 상품 원가, 인건비, 물류비, 광고비까지 다 해결해야 하는데 이게 상식적으로 가능할 것 같습니까? 이건 장사가 아니라 고문입니다. 왜 이런 기형적인 구조가 만들어졌을까요? 과거에는 홈쇼핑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기 때문입니다. 리모컨을 돌리다 가장 잘 보이는 낮은 번호를 차지하려고 업체들이 서로 더 높은 수수료를 부르며 제 살 깎기 경쟁을 벌였습니다. 그런데 한번 올라간 수수료는 절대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매출은 반토막이 나는데 수수료는 매년 폭등하는 이 미친 상황. 여기서 한 번 더 소름 돋는 사실을 알려드릴까요?
홈쇼핑 업체들이 너무 힘들다며 방송을 중단하겠다고 배수진을 쳤을 때 통신사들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아니, 오히려 비웃었습니다. 니들 아니어도 들어올 채널 널려 있다는 식이죠. 한국은 지금 소수의 통신 대기업들이 홈쇼핑의 목줄을 쥐고 피를 빨아먹는 구조적 지옥에 갇혀 있는 겁니다. 미국은 수수료가 고작 십 퍼센트 수준인데 한국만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건 이미 게임의 법칙이 완전히 깨졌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진짜 비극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비용은 치솟는데 정작 돈을 써줄 고객들이 약속이라도 한 듯 동시에 증발해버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무너지는 제국 앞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남들은 절대 모르는 생존의 비밀이자 여러분의 자산을 불려줄 가장 강력한 무기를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기는 티비라는 낡은 껍데기를 과감히 버리는 겁니다. 이제 유통의 중심은 채널 번호가 아니라 알고리즘과 데이터로 완전히 옮겨갔습니다. 똑똑한 판매자들과 발빠른 투자자들은 이미 수수료 칠십삼 퍼센트짜리 지옥 같은 홈쇼핑을 탈출해서 수수료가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유튜브 쇼핑과 라이브 커머스로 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소름 돋는 포인트는 유튜브가 직접 쇼핑 기능을 본격적으로 가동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영상을 보다가 화면에 뜨는 상품을 클릭 한 번으로 결제까지 끝내는 이 시스템이 홈쇼핑의 숨통을 완전히 끊어놓을 겁니다. 알고리즘이 당신이 뭘 사고 싶은지 당신보다 더 잘 아는 시대. 이제는 거대 방송국이 아니라 인공지능이 돈을 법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싶다면 절대 과거의 영광에 머물러 있는 채널 권력에 베팅하지 마십시오. 대신 알고리즘이라는 새로운 신을 섬기는 플랫폼에 모든 시선을 집중해야 합니다. 홈쇼핑이 사흘 걸려 보내던 물건을 단 몇 시간 만에 문 앞에 갖다 놓는 이 물류의 혁명과 개인화된 추천 서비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올라타야 할 돈의 흐름입니다. 이건 단순히 쇼핑 방식의 변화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자본 지도가 통째로 바뀌는 거대한 대이동입니다. 이 자본의 소용돌이 속에서 여러분은 포식자가 될 것인가요? 아니면 소리 없이 사라지는 먹잇감이 될 것인가요? 진짜 수익은 대중이 비명을 지르는 곳이 아니라 아무도 모르게 돈이 쏠리는 이 틈새에 숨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상황을 정리하고 여러분이 내일 당장 마주하게 될 더 충격적인 예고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마주한 이 참혹한 진실을 뼈에 새기십시오. 한때 대한민국 유통의 정점에 서 있던 홈쇼핑이라는 거인은 이제 스스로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칠십삼 퍼센트의 수수료라는 족쇄, 스마트폰의 파도에 휩쓸려 떠난 충성 고객들, 그리고 쿠팡이 쏘아올린 새벽 배송이라는 파괴적인 미사일, 이 모든 것이 합쳐져 하나의 제국을 가루로 만들고 있습니다. 세상의 권력은 이제 티비라는 채널에서 알고리즘이라는 보이지 않는 손으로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변화에 눈 감고 과거의 영광에만 취해 있던 자들의 말로가 얼마나 비참한지 우리는 지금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는 겁니다. 돈의 흐름은 피도 눈물도 없습니다. 어제의 혁신이 오늘의 구시대 유물이 되는 건 정말 한순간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밤 켜놓은 그 티비 속에서 누군가는 마지막 남은 피 한 방울까지 짜내며 사투를 벌이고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하지만 여러분, 진짜 소름 돋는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 홈쇼핑을 무너뜨리고 유통의 왕좌를 차지한 저 무적의 쿠팡은 과연 안전할까요? 십 년 뒤에도 쿠팡 제국이 지금처럼 여러분의 안방을 지배하고 있을 것 같습니까? 아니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승자가 독식하는 세상 같지만 그 승자의 발등 밑에는 이미 거대한 균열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그 누구도 감히 입 밖으로 내지 못하는 쿠팡의 숨겨진 약점과 그들을 위협하는 더 무서운 괴물들의 정체를 낱낱이 폭로해 드리겠습니다. 그 비밀을 모른 채 안심하고 있다가는 여러분 또한 홈쇼핑의 비극을 똑같이 겪게 될지도 모릅니다. 돈은 아는 만큼 지키는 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충격적인 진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끝까지 지키십시오. 지금까지 알기 쉬운 경제학이었습니다.